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영남입니다. 오늘도 테슬라 관련 뉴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다른 전기차 소식도 들려드려야 되는데 딱히 뭔가 말씀드릴 게 없어서 뭐 EV6 GT죠. 굉장한 스펙으로 나온 걸 보고 굉장히 좀 놀라웠는데, 와, 이런 거 보면 약간 좀 국뽕도 차오르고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이거에 대해서 사실 뭐 스펙만 <laughs> 딱 말씀드리고 그 안에 숨어있는 공학적 막 이런 것까지 제가 설명드릴 깜짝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영상 안 만들고 있는데, 이게 출시되면 그때 막 가격이 어떻다, 이거는 스펙이 어떻네, 이런 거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 전까지 지금 유출된 거 가지고 어떻게 말씀드리기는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 <laughs> 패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좀 썰을 풀 게 있으면은 이걸 주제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알면 알수록 정말 이 전기차 시장 자체가 좀 테슬라는 좀 먼저 시작을 했고 그 전기차의 특성에 맞게 OTA라든지 수직 계열화, 거기에 이제 자율주행 시스템까지 이런 걸 통합해가지고 되게 잘 치고 나가고 있는데, 확실히 그 다음은 현대기아가 정말 잘하고 있구나. 사실 기아 니로 그리고 현대 코나 EV 있지 않습니까? 코나 같은 경우는 불만 안 왔으면은 정말 좀 괜찮은 차예요. 니로도 마찬가지고. 이게 정말 옛날에 나온 차인데 다른 차들이 그 막 380, 400 이런 주행 가는 거리를 아직도 못 따라가고 있어요. 야, 모터 출력 그 정도 하면은 다 따라가지. 근데 다른 차들 모터 출력 보면 그렇게 막 세지도 않아. <laughs> 아무튼 간에 이거 지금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로서 이렇게 테슬라 소식만 전해드린 게 좀 저도 약간 좀 불편한 게 있다. 네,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그래도 이런 거 테슬라가 이런 쪽에서 뉴스가 많이 나오니까 읽어드릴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걸 좀 이해를 해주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laughs> 모든 분들이 제가 만족을 못 시켜드리니까. 네, 각스라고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 영상에서 소개를 시켜드린 테슬라 모델 Y Standard Range AWD 모델입니다. RWD가 아니에요. 이거는 제가 좀 보면서 좀 실망을 했다. 그러니까 주주 입장에서는 환영이지만 뭔가 이거를 살 수도 있을 것 같은, 주변에도 이거를 좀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이런 분들 입장에서 생각해보니까 좀 아쉬운 내용이 아닐 수가 없죠. 뭐 핵심만 말씀드리면은 이 4680 배터리, 구조 배터리 적용해가지고 이거를 주행 가는 거리를 극대화하는 것보다 이거를 조금 넣어가지고 덜어 넣어가지고 이제 이런 새로운 트림을 만들어냈다. 근데 이게 롱 레인지보다 <laughs> 적게 가는, 네, 그런 트림인데, 또 이름도 AWD, RWD도 안 했어. 그러니까 RWD 예약하고 아직도 취소 안 하신 분들, 네, 이거는 아예 다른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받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다만 이제 기대하셔야 되는 거는 Standard Range RWD 모델이 다시 출시가 되면 좀 이야기가 바뀔 수 있지만, 만약 주행 가는 거리라든지 스펙이 바뀌게 되면은, 테슬라가 만약 이거를 기존 예약자 그 가격대로 해줄까? 이게 RWD라고 하도 다른 모델이 나오게 된다면 좀 약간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래도 저는 뭐 테슬라 오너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많아졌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1분기 판매량을 보면은 미국, 중국, 유럽 다 큰 시장이죠. 전 세계적으로. 여기는 전부 다 테슬라가 평정을 했어요.
근데 코리아는 힘들죠. 네, 코리아는 일단 물량 자체가 제대로 들어오는 것도 뭐 한 번에 빡 이렇게 폭탄 드랍하고, 3월 판매량 보니까 모델3가 수입차 판매량 2등을 하긴 했지만 1월, 2월은 또 없단 말입니다. 거기에다가 우리나라는 또 현대기아의 앞마당이니까 전기차를 테슬라 가지고 평정하기는 이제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현대기아가 지금 아이오닉 5, EV6도 잘 뽑아내고 있으니까. 물론 예상치보다는 못 뽑고 있지만 그래도 테슬라 인도하는 것보다는 많이 뽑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세계는 생각할 필요 없고 우리나라에서 이 테슬라 이 판매량이 좀 많이 늘어서 좀 인도하시는 분 많이 계셔가지고 슈퍼차저도 늘어나고 센터도 늘어나고 이런 거를 되게 저는 좋아한다. 어차피 차 중고로 팔 생각도 없으니까. 이건 구구절절 제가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 아무튼 IWD는 그렇다 쳐도 AWD 모델 자체가 7천만 원대도 아닌 것 같아요. 이 AWD 모델 스탠다드 레인지급이 59,990달러니까 이제 3,000달러 정도 차이가 난단 말이죠, 롱 레인지랑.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얼마겠습니까? 아무리 못해도 400만 원 정도는 차이가 나겠죠. 그러면은 정말 8,249만 원? 아니 진짜 좀 할 말이 안 나오는 가격인데, 네, 물론 이 가격이 가치가 없다는 생각 안 해요. 근데 옛날처럼 아 여러분 테슬라가 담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는 좀 어렵다. 네, 물론 가치는 있습니다. 지금 이 성능 보여주는 SUV가 있겠습니까만, 참 비싼 가격이 됐다. 비싼 차가 조금이라도 좀 저렴한 차가 나오면은 좀 팔리겠거니 했는데 절대 저렴한 가격에 나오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의 물량이 풀릴지도 모르겠지만 만약에 풀린다고 하더라도 오늘 가격 기준으로 8천만 원은 그냥 넘지 않을까, 그런 좀 안 좋은 소식을 좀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 59,990달러라는 이 소스는 이런 메일 같은 것들에 좀 뿌려준 것 같아요. 좀 특정인 분들한테. 근데 여기 뭐 드라이브 테슬라 캐나다라는 그런 사이트인데 여기도 좀 신뢰도가 좀 있는 사이트거든요. 이런 얘기들이 돌아가지고 이분이 메일까지 직접 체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건 좀 신뢰도가 있지 않나. 주문 같은 경우에는 coming weeks라고 하니까 빠르면 뭐 다음 주 안에 아니면 당장 내일 뭐 이렇게 뜰 수도 있겠죠. 주문창이. 이거는 미국 얘기니까 우리나라는 좀 다른 얘기죠. 하지만 미국에 이런 주문을 받게 되면 우리나라도 빠르면은 주문을 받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약간은 좀 걸리는 게 이 모델Y Standard Range AWD 모델은 다 이제 구조 배터리 4680으로 들어가게 되죠. 근데 이 4680 배터리 이 생산한 것 자체가 2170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훨씬 물량이 좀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미국 내수 시장, 특히 미국의 모델Y 수요가 지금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지금 미국에서 주문해 올해 10월에나 받습니다. 이것도 20인치 했을 때나 이렇지 19인치 하면은 국물도 없어요. 19인치 하면은 이거 내년으로 그냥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에 모델Y Standard Range AWD 약간 낮은 트림이 오더라도 주행가능 거리가 뭐 330마일까지는 아니더라도 279마일 정도, 이 정도 뜨게 되면은 이쪽으로 수요가 많이 몰리게 될 거란 말이죠. 그래서 미국 자체에서 해결해야 되는 그런 물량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막 적극적으로 이렇게 쏴줄지는 뭐 좀 지켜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는 OTA 관련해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TA 이게 마냥 또 좋은 건 아닙니다. 좋은 건 좋은 건데 가끔 안 좋은 게 있어요. 좀 안 좋은 거를 겪으신 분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하십니다. 아니, 야, 차를 처음부터 제대로 만들어 놓고 OTA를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야지. 야, 씨, OTA를 했더니 트렁크가 중간에 닫히다 멈추고, 이거 악셀 밟았는데 뒤에 막 브레이크 등 들어오고, 이건 모델 S 얘기입니다. 아, 이거 뭔 짓이냐 이게. 네, 충분히 납득은 가요. 그러니까 업데이트 하면은 자꾸만 없던 버그가 생기는 게 이건 진짜 문제가 많죠. 아니, 테슬라가 미국에 있는 FSD 베타 업데이트 되는 거 보면은 정말 와, 전 세계에 있는 AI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은 그냥 뭐 다 모아놨구나. 역시 야, 진짜 대단한 회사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FSD 유저니까 뭐 자동 주차 같은 거라든지 오토파일럿 같은 거, 우리나라 오토파일럿이라든지, 그리고 가끔 막 소프트웨어 막 렉 걸리고 오류 걸리는 거 이거 보면은 아니 도대체 얘네들 소프트웨어 잘하는 거 맞는데 얘네들 이런 거 짜잘한 거는 신경을 전혀 안 쓰네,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러니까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냐면은 지금 2022.8 버전이 업데이트 되고 나서 작년에 모델3 리프레시 받으신 분들, 모든 분이 그런 거 아니지만 일부 분들이 이 오토 트렁크를 닫으면은 중간에 멈춘대. 막 30% 닫혔다 멈춰버린대. 이게 업데이트 하고 나서 없었던 버그가 생기는 거거든요. 참 이게 뭐 문제죠. 이게 이 말이 되는 겁니까 이게? 그러니까 OTA가 된다고 해가지고 모든 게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이런 버그에 대해서 당연히 개선해야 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추후도 저는 쉴드를 쳐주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 개판이에요 지금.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도 지금 이런 쪽에 인력이 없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쪽에도 빨리 와가지고 이런 버그 투성인 펌웨어를 업데이트 시켜주는 거, 이거는 좀, 테슬라 이거는 혼나야 됩니다. 이런 걸 짜잘한 거라고 지금 무시하는가 모르겠는데, 이거 실제 운용하시는 분들, 특히 코리아에 계신 오너분들은 지금 FSD 베타 미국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이런 거는 사실 와닿지 않고, 업데이트 했더니 트렁크가 잘 안 닫히고 이런 거는 굉장히 와닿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들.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드리지만, 그래도 OTA가 없는 것보단 있는 게 100배 낫다. <laughs> 그러니까 이분들 심정을 알아요. 했는데 자꾸 차가 이상해지니까 차라리 OTA 이거 없는 게 낫겠다 차라리, 이렇게 말씀하신 거 심정이 이해는 갑니다만, 여기 해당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마음을 좀 가라앉히시고, 네, OTA는 없는 것보다 있는 게 훨씬 낫습니다. OTA가 없었어 봐요. 이런 버그 날 때마다 센터 가가지고 하면 지금 혼란스럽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차라리 있는 게 낫지. 또 이게 있어가지고 좀 약간 좀 좋은 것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테슬라는 지금 물리 버튼 같은 게 전혀 없지 않습니까? 물리 버튼이 없는 거에 대해서 좀 나이 드신 분들은 이거 불편하다, 좀 불편하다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저처럼 막 전자제품에 익숙해져 있는 세대는 이게 더 훨씬 편하고 직관적이고, 심지어 이 UI 구성 같은 것도 되게 짜임새 있게 해놔가지고 되게 좀 편해요. BMW 되게 차가 좋게 나왔죠. 전기차 같은 거. 다들 막 와 이거 뭐 승차감이 좋네 막 이렇게 하시는데 다들 이거는 실드 못 치시더라고요. 이 UI를 왜 이렇게 만들어놨나. 뭐를 작동시키려는데 막 이상하게 가야 되고 이거 하다가 막 이 앞에 차 이거 운전하면서 이거 조절을 막 못할 정도로 아 이거 되게 UI, UX 이거 누가 만들었냐 이렇게 할 정도로 되게 많이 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테슬라는 어떻게 보면 되게 직관적이란 말이죠. 나와 있는 자동차 중에서는 저는 감히 원탑이라고 생각하고 아톰이지만 아톰이라도 UI는 절대 끊기지 않습니다. 이거는 오해 안 하시면 좋겠는데 테슬라가 작년에 이제 V11 업데이트를 하면서 이 인터페이스를 대대적으로 바꾸게 되었죠. 근데 이거는 되게 좀 호불호가 있어요. 저도 약간 좀 불쪽이 있습니다. 기존에는 되게 편하게 봤던 전비, 그냥 손으로 쓱 하면 볼 수 있는 전비, 그 옆으로 한번 돌리면은 바로 타이어 공기압 나오고, 그리고 열선 시트는 따로 또 메뉴로 빠져나와 있어서 그런 데 있지 않습니까? 뭔가 데우고 싶지는 않지만 그래도 엉덩이는 따뜻했으면 좋겠다 하는 상황. 그냥 버튼 누르면은 열선만 이렇게 킬 수가 있었어요. 근데 V11 인터페이스가 바뀌게 돼서 이 열선 메뉴가 없어졌어요. 여기에 열선 메뉴를 들어가게 하려면은 일단 공조를 켜야 됩니다. 공조를 키면 뜨는 메뉴에 열선 메뉴가 있어. 이 열선을 켜고 이거를 끄면은 아 열선도 같이 꺼져버리는 거. 그래서 공조를 안 켜고 열선만 켜려면은 버튼 눌러가지고 음성인식 해가지고 아 운전석 열선 3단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해주든가, 아니면 운전 중에 테슬라 어플을 켜가지고 히터만 이렇게 눌러주는, 이게 뭔 짓입니까? 아니 차에 여기 거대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모니터가 있는데 얘 가지고 엉따만 못 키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가지고 어떤 분이 일론 머스크 트위터에 가가지고 항의를 했더니 일론 머스크가 야 봐라, 이 히트 내가 오토로 만들어졌지 않냐, 이제 님들은 이거를 건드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거는요 일론 형님 생각이고, 아니 그건 일론 형님 생각이지. <laughs> 그래서 이렇게 안 해주겠다라고 말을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되게 테슬라 오너분들도 아 이거는 실드 못 치겠다고 욕을 많이 하셨는데 결국에는 들어왔네요. 이게 <laughs> 아직 업데이트가 된 내용은 아니고 다음에 업데이트된 내용인데, 여기 보면은 이제 defrost, rear defrost, 그리고 시트, 여기 라이트 시트는 여기 있습니다. 지금 들어가 있어가지고 안 뜨는 건데 이 메뉴를 끌어다가 여기 M 메뉴, 퀵 메뉴로 옮길 수가 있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기존처럼 이제 공조를 키지 않더라도 그냥 버튼만 누르면 시트를 다시 켤 수가 있다는 거. 근데 이게 또 되게 이번에 좀 제대로 만든 게 있어요. 그러니까 기존보다 좀 쓰기 좀 용이하게 만든 게 있는 게 여기 퀵 메뉴로 끌어당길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퀵 메뉴 끌어당길 수 있는 메뉴도 되게 좀 늘어났어요. 기존과 다르게. 기존에는 이렇게 4개까지만 했는데 일단 하나가 늘었고, 게다가 열선 끌어당겨 보시죠.
열선은 그냥 퀵으로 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퀵 메뉴면은 여기까지죠. 여기까지였는데 열선 시트는 이 퀵 메뉴로 간 게 아니라 별도의 그냥 옆으로 간다는 거죠. 기존의 인터페이스처럼. 와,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사용자들이 느끼는 거는 퀵 메뉴가 적어도 2개 정도 늘어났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똑같이 우측에도 돌릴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일론 머스크가 어떻게 좀 굴복을 한 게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이 드는데, 네, 아무튼 간에 이런 인터페이스가 다시 돌아오게 됐다. 이런 게 가능한 거. 만약에 열선 관련된 메뉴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버튼으로 되어 있다고 하면은 테슬라가 지금 업데이트를 통해서 인터페이스를 통으로 갈아버리고 퀵 메뉴로 만들어주고 이런 짓이 가능하겠습니까? 버튼이면은 다 정해져 있습니까? 이 메뉴 자체가 어떤 버튼은 히터, 어떤 버튼은 에어컨, 어떤 버튼은 막 뭐 이런 것들이 정해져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OTA가 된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바꾼다? 아니 뭐 버튼을 뭐 여기 이름이 정해져 있지 않으면은 이거는 뭐 1번 버튼, 2번 버튼 해가지고 할 수는 있겠죠, 지정을. 근데 그렇진 않잖아요. 지금 나와 있는 차들이 다 정해져 있단 말입니다. 히터는 히터 모양 대문짝만을 찍혀가지고 나와 있어요. 다 그렇게 나와 있는데 테슬라의 OTA를 통해서 이렇게 인터페이스를 가는 것들, 바로 OTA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OTA가 되면은 이런 것들이 좋고, 뭐 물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안 좋게 뭔가 버그 같은 게 생기는 거, 이거는 테슬라 좀 맞아야 되는데 이거는 도저히 쉴드 칠 구석이 없는 게 맞지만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아예 없는 것보다 낫죠. 이거 버그 나타날 때마다 센터 가가지고 하는 것도 곤욕이죠. <laughs> 그리고 OTA가 되니까 또 리콜이 또 나왔는데 모델 S 이것도 왜 이러지? 이거 펌웨어 업데이트 하니까 없던 버그가 생겼어. 후진이 시작했어요. 후진 카메라 더 늦게 뜨고. 이거 문제, 이거 혼나야 돼. 다행히 리콜 대상이 15대밖에 되지는 않지만 이것조차도 OTA를 통해서 펌웨어 업그레이드 한다. 리콜인데 이렇게 한다. OTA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게 가능하다라는 거. 그래서 OTA는 지금 테슬라가 이상하게 하고 있지만 없는 것보다는 낫다. 좀 화를 가라앉히시고 그래도 없는 차보다 훨씬 낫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2.12 버전 관련해가지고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나온 얘기 마저 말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직 업데이트가 본격적으로 뿌려진 건 아니고 좀 유출된 건데 디즈니 플러스가 많은 나라에 좀 뿌려지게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아마 안 뜰 것 같아요. 유럽, 멕시코, 뉴질랜드, 싱가포르, 대만에 디즈니 플러스가 순정 앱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물론 이게 뭐 순정 앱이라고 해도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해요. 어차피 웹브라우저 기반일 거라서. 하지만 넷플릭스를 생각해 보면은 또 약간 좀 기대가 되기도 하고, 넷플릭스는 당연히 웹브라우저 기반이지만 넷플릭스에 특화된 뭐 그런 코드를 넣는지 모르겠지만 넷플릭스가 제가 처음 차를 수고받은 2020년 6월에 비해서 지금 굉장히 빠릅니다. 사실 넷플릭스는 굳이 뭐 라이젠으로 안 바꿔도 좀 쓸 수 있겠구나, 그 정도 속도는 나와요.
다만 제가 라이젠을 자꾸 좀 갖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유튜브라든지 디즈니 플러스, 저 같은 경우는 디즈니 플러스를 웹브라우저를 경유해서 유튜브 풀 스크린 이렇게 이용해가지고 보거든요. 근데 이렇게 디즈니 플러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느립니다. 물론 영상 재생하면은 문제가 없는데 재생까지 가려면은 이게 그냥 뭐 하다가 좀 이게 좀 약간 좀 거슬린 게 있다. 근데 순정 앱이 되면은 좀 이런 게 좀 빨라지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빨리 코리아에도 디즈니 플러스가 순정 앱으로 좀 들어왔으면 하는 생각이 있는데 코리아는 없네요. 아, 우리나라 지금 디즈니 플러스도 정식으로 서비스하고 있는데 언제 들어올런지 참 아쉬운 내용이 아닐 수가 없다. 아, 일본 특화된 내용 패스. 일본, 아니 일본보다 우리나라가 더 많이 팔리는데, 아, 이런 거 보면 약간 좀 삔또가 상하기도 하네요. 아, 삔또라는 말도 하면 안 되지, 일본어니까. 아, 좀 약간 좀 빈정이 상하네요. 그리고 차일드 락이 이제 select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거는 자녀분 뭐 뒷자리 좀 태우시는 분들한테 아주 좀 좋은 업데이트라고 볼 수도 있죠. OTA 돼서 좋은 게 이런 겁니다. 어떤 기능이 생기는 거지 않습니까? 그냥 원격으로 업데이트가 되면은. 그리고 charging time estimation, 이거는 뭐 레거시, 아, 이제 레거시라고 하네. 레거시에도 이제 적용이 안 됐던 게 이제는 적용이 되는 거. 좀 더 정확한 슈퍼차저 충전 속도 예상치, 남은 시간이 몇 분입니다. 이걸 좀 더 정확하게 알려준다는 내용이고, 그리고 mobile app control 해가지고 뭐 dog mode라든지 캠프 모드 이런 거를 어플로도 조정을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기존에는 뭐 캠프 모드 가려면은 차를 직접 갔어야 됐어요. 물론 공조 조절이 어플로 가능한데 이 테슬라의 공조 모드는 캠프 모드 있고 이 dog mode 있고 이 유지 모드 있고 막 이런 게 또 있는데 캠프 모드도 이제 어플로도 그냥 동작한다. 그러니까 캠프 모드 되면요, 이 공조 시스템이 그냥 운행이 됩니다. 그냥 차에서 나가더라도 그냥 계속 이렇게 유지가 되는 거. 이거를 어플로도 할 수 있으니까 좀 이제 캠핑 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희소식이 될 수도 있다. 저도 약간 좀 희소식인 게 제가 가끔 차박을 갑니다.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테스메 사가지고 가끔 자는데 쓸데없이 가가지고 <laughs> 누워서 자다 보면은, 아 맞다, 내가 공조 이거 막 캠프 모드 해야 이게 계속 잘 때까지 되는 건데, 아 깜빡했네 하고 일어나가지고 모니터 가가지고 캠프 모드 하고 했는데, 이제는 그냥 뭐 어플 가지고 그냥 캠프 모드 하면은 되는 거지 않습니까? 이런 거 보면은 캠핑 하시는 분들이 좀 좋아하실 만한 소식이 아닌가. 이것도 OTA가 되기 때문에 개선된 내용이고, 테슬라 튜토리얼 이런 게 생겼다. Browser improvement, 여기 뭐 몇 개 치면은 뭐 추천 검색어 뜨는 거, 이게 뭐 크롬 기반인데, 아 이게 라이젠 쓰시는 분들은 뭐 국내 안 계시겠지만 앞으로 이제 라이젠 쓰실 분들은 좀 유용하게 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아톰의 브라우저는 저는 쓴 적이 없어요. stt.kr 빼고는 쓴 적이 없다. <laughs> 그리고 콤파스 모드, 이거 약간 좀 필요하신 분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테슬라의 지도상에 이게 나침반처럼 계속 항상 북쪽을 향하게 보여주는 나침반 모드가 하나가 추가가 된 거죠. 이거 편하지, 이거 있으면은 이걸 참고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나는 북으로 가겠다 하는데 이게 막 하다 보면 막 자꾸 막 이게 방향이 좀 뒤틀리고 요 어디 댓글 보니까는 막 해 지는 거 가지고 막 보시는 분들이 <laughs> 계시다고 하는데, 이거 뭐 농담 삼아 하신 얘기겠지만 그래도 뭐 이런 게 하나하나 사소한 거지만 추가되는 거, 이런 게 얼마나 뭐 좋습니까? 없는 것보다 낫겠지. 네, 무적의 논리. 없는 것보다 낫다. OTA도 없는 것보다 낫다. 하지만 버그가 있으면 차라리 없는 게 낫다. 뭐 공감 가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죠. 이거는 없는 것보다 낫긴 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모델Y 안 좋은 소식부터 해가지고 OTA까지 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아, 참 테슬라에 대해서 이렇게 자꾸 막 드릴 말씀이 많다는 게, 그래서 전익남이 이렇게까지 좀 유지를 하면서 지금 1년 넘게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건수가 나와야 저도 유튜브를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테슬라는 거의 뭐 화수분 마냥, 그 무한단물 마냥 계속 이렇게 소스가 나오니까 참 유튜브 하기도 편하고, 테슬라를 사가지고 제가 이렇게 하고 있지, 만약에 제가 좀 고민했던 내연차를 샀으면은 어땠을까? 3 시리즈 샀거나 아테온을 샀거나 스팅어를 샀으면은 전익남은 없었고 이렇게 재밌게 말할 건덕지도 없지 않았을까? 아무튼 재밌는 회사 같아요. 재밌는 회사. 참 그렇습니다. 네, 이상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익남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뵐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